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신진자락 진열입니다.
와우! 구독자 만 명을 최근에 달성했지 않습니까? 만 명 기념으로 만 원으로 한번 일주일을 살아보는 거죠.
아니 된소리 하세요. 만 원으로 어떻게 일주일 삽니까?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월세 내고 도미노 피자를 라지 사이즈로 시켰더니 정확하게 만 육백 원 있거든요? 도미노 피자가 셌다. 일단 문제는 일 분 리뷰가 문제란 말이지. 일 분 리뷰만 아니면은 사실 만 원으로 못 살 이유가 없거든요. 아, 일단은 뭐 편의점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싼 거 위주로 한번 골라봅시다. 야, 이거 괜찮네.
괜찮다 이거. 아씨, 딴 것도 먹고 싶다 야.
안 된다. 우리 아직 일 분 리뷰 두 개나 더 사야 된다. 닌 그, 그지가 식탐은 맞노? <laughs> 일단은 지금 버거킹의 신메뉴인데 사이드라더라고.
어. 어.
사이드는 좀 싸기 때문에 한번.
사이드 좋지.
어, 저건가? 아, 요거거든요. 코코넛 슈림프인데 가격이 얼마야?
가격이 안 적혀있다 야.
이천팔백 원? 잠깐만. 그럼 텐더킹으로 하자. 돈만 좀 넉넉하면은 코코넛 슈림프로 사면 되는데.
어? 그거 슈림프인데 이거? 어? 어? 주문 잘못했어. 아, 주문 잘못했어요.
돈도 없는 게 멍청이까지 하고 진짜. 에이씨. 그러면 남은 건 오천칠백 원.
어허.
아, 근데 문제는 일 분 리뷰 한 개 더 사야 되는데. 아. 버거킹의 코코넛 슈림프입니다. 이게 뭐죠? 파뿌리의 영웅 진렬이가 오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옵니다. 그가 옵니다. 아, 왔습니다. 비닐봉지 소리 들리고요. 예, 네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밀크, 스트로베리 밀크, 김밥 두 개, 피자, 도시락하고 이거는 신메뉴, 백종원 신메뉴.
오, 다시. 어, 뭐 많다야. 아, 오, 피자. 됐다, 됐다, 됐다. 와, 이거 리뷰. 가뜩이나 한 개 리뷰할 돈 없어갖고 박스했는데.
오늘 폐기 다 쓸어왔지.
아, 오늘 폐기가 많네, 좀 유난히.
평소에는 좀 자제해서 들고 오는데 오늘 좀 무리했지.
당분간 아, 아리수를 안 먹어도 되는 건가?
빨리 마셔야 돼.
아, 유튜브 유튜브. 니는 요걸로 리뷰 찍으면서 그냥 밥을 먹어라. 어, 난 저 김밥하고 뭐 좀 먹을게.
바로 보자. 리뷰 찍을 거야.
오케이. 진렬이 덕분에 일주일은 거뜬, 한 달도 거뜬해요.
예. Yeah. 음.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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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로베리. 빨간 맛, 빨간 맛, 스트로베리 그 맛.
아우, 너무 부드러워요.
아씨, 니 배 부르나?
살짝 아쉬운데.
피자 좀 아껴 먹어야 돼.
아, 내, 내 팩이 많이 뜨거우면 된다.
피자, 피자, 피자 뭐라 피자 씨.
자.
오늘도 어김없이 그는 온다. 왔어요. 파뿌리의 영웅이 왔습니다. 비닐 소리 들리죠? 왜? 김치 있어. 오케이, 김치 있으면 좋지. 김치, 김치.
이것뿐이
왜? 오늘 폐기, 폐기 없, 없더나?
없더라.
어제 그 김밥 좀 남아있다. 김밥에 김치면 뭐.
아, 씨, 오늘 팩이 안 뜨노.
오늘 장사가 좀 잘 됐네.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아, 피자 어제 먹지 말걸. 아, 지금 냉장고에 폐기가 다 떨어졌어요. 뭐 사과 하나 있고요. 오징어 젓갈이랑 저 뒤에 뭐 계란 그거예요. 오늘 진렬이가 음, 폐기를 음, 가져와 주면 되는데 음, 음, 폐기 우리의 영웅. 음,
미안하다.
아니 갑자기 장사 왜 이렇게 잘 되는데?
모르겠다. 다 나갔더라.
우리 얼마나 남았지?
오천, 오천.
아 그래 그거 건빵 먹자. 건빵.
어디
아 요거 요거
오늘 우유 없나? 우유하고 같이 먹으면 돼.
우유 있다. 일 리터짜리 우유 있다.
Yes.
어.
데이트 가야 되는데.
오천 원 남은 걸로 무슨 데이트하러.
여자친구 집에서 요리해 먹는데 그래도
음, 그러면은 내 육개장만 하나 사주고 가라. 나도 뭔가를 먹어야 되지 않겠니? 저희가 처음에 이 오프닝을 찍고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지금 머리도 꽤나 많이 자랐고 <laughs> 그래도 그나마 얘가 폐기를 좀 가져와서 어쨌거나 저희 살아있고요.
굶어 죽지는 않았어요. 생존 신고하고 있습니다.
만 원으로 일주일 살기 어렵지 않았어요. 남았어요. 심지어 이천 원이가 남았어요. 문제는 뭐냐면은 부모님들이 너무 마음 아프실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 엄마.
부모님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건강합니다.
잘 먹습니다.